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비수비자는 사람 비가 근본 뜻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비수, 수저, 비라는 뜻에서 보듯이 그런 뜻도 간혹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글자에서 요 글자는 요 글자가 들어간 것이죠. 요 글자가 뭐냐? 여러분 요 금문과 전문을 보시면, 금문에 보시면 이게 뭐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조개 폐처럼 생겼습니다만 조개 폐랑은 약간 다르고 솥 모습입니다. 솥의 모습이에요. 솥정자가 있었죠, 여러분들? 네, 솥정자의 모습입니다. 솥입니다. 자, 그 솥 위에 있는 음식을, 아까도 우리가 음식을 맞이슬 지자가 그릇에 있는 음식을 떠먹어보는 모습이고, 이 솥단지라는 것은 신에게 바칠 음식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신에게 바칠 음식을 잘 익었느냐, 맛있게 되었느냐를 손가락이나 수저 등으로 맛을 보는 장면에서 참 진짜가 되었습니다. 신이 좋아할 만큼 요리가 되었느냐, 이제 바쳐도 되겠느냐, 제사장에 올려도 되겠느냐. 그래서 참 진짜입니다. 진리, 진실, 진골, 진솔하다, 진가, 천진난만, 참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참이라는 것은 인간은 참이라고 말하기 힘들다 이러죠. 일반적으로 신에게 붙는 글자입니다. 참 진짜입니다. 자, 그러면은 신에게 요리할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대충대충 얼렁뚱땅 할 수가 없지요. 그럴 때 마음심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그래서 저 글자가 삼갈신자입니다. 제사 요리를 하고 그 한 제사 요리를 제단에 바칠 때 조심스럽게 다루는 모습, 태도 등에서 신중, 근신, 삼갈, 신자입니다. 만약에 제사장에게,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신에게 바칠 음식이라고 해가지고 갔는데 이 제물이 맛도 없고 신에게 모양도 시원찮고 신에게 바칠 그런 어떤 그게 아니야. 그러면은 그 책임자가 뭐라 하겠어요? 아주 일가를 하겠죠. 성내를 내겠죠. 성낼 진짜입니다. 농가성진이라는 뜻에서 일갈하는 모습에서 성낼 진짜입니다.
그러면 그 엉터리 정말 이 삼갈 태도로 신중하지 않게 요리를 해서 신에게 바치려고 하면 그 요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요 글자가 잘못됐네요. 요 글자가 우전지. 네, 요 글자입니다. 요 글자와 머리 허리 들어간 글자예요. 그러니까 이 제관이, 제사장이 그 가져온 요리를 확 엎어버립니다. 머리 위로 확 엎어버려요. 이 사람이 딱 신에게 바치려고 양손을 들고 있는데 그 그릇을, 솥을 확 엎으니까 그 요리가 어디로 쏟아져요? 제물을 들고 있는 사람의 머리로 쏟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 글자가 이마 전자인데 엎드러질 전자, 넘어질 전자입니다. 그릇이 완전히 땅바닥으로 머리 위로부터 해서 땅바닥으로 쏟아지는 장면이죠. 그래서 저 글자가 전도, 전복, 그 다음에 칠전팔기, 엎드러질, 넘어질 이마 전자가 된 겁니다. 잘 서 있다가 말입니다. 갑자기 이 사람이 꼬꾸라져요. 그러면 그런 병을 가리켜서 뭐라 그래요? 발작하는 형상이죠. 예, 전간, 지랄병 이런 말이죠. 전간, 전광병이라는 게 있어요. 미칠 전자, 지랄병 전자입니다. 이 솥에다가 요리를 할 때 솥뚜껑을 말입니다. 다 쇠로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 가운데서 동물이라든가 아니면 어류 등은 살아가지고 바깥으로 막 나오려 그래요. 그러면 솥뚜껑, 무거운 솥뚜껑으로 짓눌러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 쇠금자가 들어간 글자가 진압할 진자, 누를 진자입니다. 메울 진자. 그러니까 쇠 그릇 속에, 쇠 그릇, 즉 쇠 저기 솥 속에 제물이 될 만한 동물이나 뭐 곡식 등을 집어넣는 장면에서 메우다 이런 되고, 안에 들어간 제물들이 난리치지 못하게 뚜껑을 덮어서 짓 누르고 있는 장면에서 누르다. 그래서 이 글자가 진압하다의 진압할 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리할 때 상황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쇠 솥에다가 음식을 담그고 있는 장면. 진정이라는 말도 있죠. 진정, 진정시키다, 누른다는 거예요. 마음을. 그렇죠? 예.
이런 쇠솥을 만들 때는 그 거푸집에다 만들죠. 이 거푸집에다가 쇠로 된 이 흙으로 거푸집을 만들고 쇳물을 부으면은 사실은 이런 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푸집이 흙으로 돼 있죠. 이 흙으로 만든 거푸집에다가 쇠솥을 만들려면 쇳물을 채워 넣어야 되죠. 그래서 저게 메울 전자입니다. 메울 전자. 여러분 손해를 보전하다 그래서 채운다는 것이, 메운다는 것이죠. 예, 진정할 예, 진짜도 되는데 메울 전자, 메우다. 여러분 총알을 장전하다 그러죠? 예, 총포를 장전하다, 총알을 장전하다 할 때. 그 다음에 충전하다 이런 말 쓰죠? 예, 그 다음에 손해를 보전하다, 메울 전자입니다. 자세한 강의는 121급 한자 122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